요즘 SUV 고민하시는 분들 제네시스 GV80 어떠세요? 안녕하세요. 카링크 장기 렌트카입니다. 제네시스 GV80 오인승 가솔린 이 점 오 터보의 사륜구동 기본형 모델이고요. 지금 바로 출고 가능한 특별 물량이 들어와서요. 삼백오십만 원 할인된 금액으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차량 가격은 원래 칠천이백사십오만 원인데 할인 들어가서 육천칠백팔만 원대까지 내려왔습니다. GV80 비싸서 포기하셨다면 지금 이 조건 꼭 보셔야 됩니다. 무보증으로 월 팔십팔만 이천 원에 가능하기에 소개해드립니다. 저희 카링크 장기 렌트카는 국산부터 수입까지 전 차종을 최저가에 제공하는 국내 장기 렌트카 전문 업체입니다. 유튜브에는 수많은 채널들이 존재하지만 이익보다 고객 혜택에 집중한 국산차 장기 렌트를 다루는 채널은 많지 않습니다. 카링크는 국산차 장기 렌트에 대한 전문성과 실무 경험을 바탕으로 빠른 출고와 합리적인 조건을 자신 있게 제시해드릴 수 있습니다. 차량 구매 대신 렌트를 고민 중이시라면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장기 렌트카, 과연 어떤 분들에게 유리할까요? 첫 번째는요, 신차를 자주 바꾸고 싶으신 분들입니다. 핸드폰은 이 년마다 바꾸면서 차는 왜 계속 타세요? 최신 폰처럼 신차 장기 렌트도 가능합니다. 장기 렌트는 이 년에서 오 년 계약이 끝나면 차량 반납하고 새 차로 바꿀 수 있어서요. 항상 최신 모델을 타고 싶다, 이런 분들께 정말 잘 맞는 방식이에요. 두 번째는 초기 비용 없이 신차를 타고 싶으신 분들이에요. 보통 차를 살 땐 취득세며 등록비며 돈이 꽤 들어가잖아요. 근데 장기 렌트는 초기 비용 영 원부터도 가능해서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어요. 세 번째는요, 재산이 늘어나면 안 되시는 분들. 예를 들어 정부 지원금이나 청약 때문에 재산 기준을 맞춰야 할 때가 있잖아요. 장기 렌트 차량은 렌트사 명의라서 본인 재산으로 잡히지 않습니다. 네 번째는 대출 계획이 있으신 분들입니다. 차를 할부로 사면 부채로 잡히면서 신용등급이나 대출 한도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하지만 장기 렌트는 비금융상품이라 그런 걱정이 없습니다. 사업 준비하시거나 이사 계획 있으신 분들께 유리하죠.
다섯 번째는 자동차 보험료가 너무 높으신 분들이에요. 초보 운전자거나 최근에 사고 이력이 많아서 보험료가 많이 올라간 경우 많죠. 근데 렌트카 보험은 개인 보험 이력과 상관없고요. 사고 나도 보험료 할증이 없어요. 특히 사회초년생분들, 이십 대 분들에겐 큰 장점이죠. 여섯 번째는 차량 관리가 너무 귀찮고 스트레스다 하시는 분들. 장기 렌트는 자동차세, 보험료 기본 포함이고요. 상품에 따라 정비나 소모품 교체까지 다 포함돼 있는 것도 있어요. 그냥 운전만 하시면 됩니다. 일곱 번째는 사업자나 프리랜서 분들입니다. 렌트료에 세금 계산서 발행이 가능해서 비용 처리로 절세까지 가능해요. 업무용 차량 필요하신 대표님들께 특히 추천드려요. 정리하자면요. 장기 렌트는 차량을 소유하는 게 아니라 이용하는 데 초점을 맞춘 상품이에요. 내 상황에 맞게 조건 비교 잘 하셔서 꼭 유리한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카링크는 고객님께 가장 맞는 조건을 찾아드리는데 자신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이런 걱정 있으셨던 분들도 계실 거예요. 신용점수가 낮거나 과거에 연체 이력이 있으셨던 분들, 또는 신용불량, 개인회생, 혹은 설립 초기의 법인이나 적자 법인이라서 장기 렌트 이용이 어렵다고 느끼셨던 분들 많으셨을 텐데요. 저희 카링크는 저신용 고객님들도 이용 가능하신 특화된 장기 렌트 상품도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조건이 조금 까다로운 상황이어도 가능한 방향을 함께 찾아드릴 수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문의주세요. 또 한 가지 중요한 건요. 장기 렌트나 리스는 금리와 잔존 가치에 따라 실제 견적 차이가 정말 큽니다. 같은 차량이라도 업체마다 견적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국내 이십 개 이상의 장기 렌트사, 리스사와 제휴를 맺고 있고요. 고객님 조건에 맞춰 가장 유리한 조건을 찾아드리는 맞춤형 비교 견적 시스템을 운영 중입니다. 빠른 견적이 필요하시다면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연락처나 홈페이지 링크 확인해주세요. 가장 합리적인 조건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무보증 장기 렌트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실까요? 말 그대로 보증금 없이 초기 비용 영 원으로 신차를 렌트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보통은 차량가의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를 보증금이나 선납금으로 미리 납부해야 되는데요. 무보증 장기 렌트는 그걸 아예 생략하고 진짜 영원으로 신차를 타는 게 가능하다는 뜻이에요. 예를 들어 차량가 사천만 원짜리 쏘렌토를 직접 구매한다고 가정해 볼게요. 일단 차량값 외에도 취득세만 약 이백팔십만 원, 보험료는 백만 원 이상, 그리고 할부 이자 줄이려고 선수금으로 몇백만 원은 추가로 넣어야 하죠. 결국 천만 원 가까운 초기 비용이 들어가는 거예요. 하지만 무보증 장기 렌트는 이 모든 초기 부담이 없습니다. 렌트사에서 취득세, 보험료 전부 납부한 상태에서 차량을 제공하기 때문에 승인만 나면 신차를 한 푼 없이 받아볼 수 있는 구조인 거죠. 그래서 최근엔 재테크에 관심 많은 분들 사이에서 무보증 장기 렌트가 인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천만 원 여유 자금이 있다면 그걸 보증금으로 넣기보다는 투자처에 활용해서 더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이죠. 또 이, 삼 년 타고 차량 반납하고 다시 신차로 바꾸면 항상 최신 모델만 타면서 자산 부담도 최소화할 수 있는 구조가 됩니다. 물론 장기 렌트는 차량을 소유하는 게 아니라 이용하는 개념이라서 내 명의로 남는 건 아니지만 그만큼 감가 걱정도 덜고 매월 고정비로 예산 관리도 훨씬 쉬워집니다. 초기 비용 없이 신차를 이용하고 남은 여윳돈으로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들께는 무보증 장기 렌트가 정말 합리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무보증 조건으로 장기 렌트를 진행하고 싶으신 분들, 조건이 가능한지 바로 확인해 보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차량은 제네시스 지브이팔십 이천이십오 년형 가솔린 터보 이 점 오 개별 소비세 인하 all wheel drive 오인승 자동 변속기입니다. 기존 차량가는 칠천이백사십오만 원인데요. 현재 삼백오십만 원까지 할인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최종 차량가는 육천칠백팔만 원입니다. 무보증 연 이만 킬로미터 기준으로 월 팔십팔만 원대 이용 가능하며 무엇보다 중요한 건 잔존가치가 무려 오십삼 퍼센트로 책정돼 있다는 점입니다. 육십 개월 이용 후 차량 인수를 고려하신다면 굉장히 유리한 조건입니다. 차량을 짧은 기간 안에 타시고 반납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삼십육 개월 추천드립니다. 잔존가치 육십칠 퍼센트에 월 구십팔만 원대로 이용 가능하세요. 보증기간 내에서는 차량에 문제가 생겨도 무상 수리가 가능하므로 부담 없이 타시다가 새 차로 갈아타시기에 가장 좋습니다.
제네시스 GV80 이천이십오 년형 가솔린 터보 이 점 오, 개별 소비세 인하, all-wheel drive 오인승 자동 변속기, 삼백오십만 원 할인 혜택이 적용된 특별 프로모션 진행 중입니다. 자세한 조건이 궁금하시면 일오팔팔 칠칠공육으로 전화주시거나 하단의 고정 댓글에 카카오톡 문의 누르시고 편하게 상담받아보세요. 지금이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을 가장 합리적인 조건으로 만나볼 수 있는 기회입니다. 합리적인 선택, 카링크 장기 렌트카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